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트레이너 이슬입니다.
수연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또 어떤 게 왔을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에 몸무게 오십일 킬로그램인 스물아홉 살 직장인입니다. 주변에선 절 보고 적당히 날씬하고 보기 좋다고들 하는데요. 그저 날씬한 몸매가 아닌 탄탄하고 선명한 몸매가 되고 싶어요. 복근 만들기엔 또 윗몸 일으키기 아니겠습니까? 매일매일 백 회씩 한 다음 아침엔 사과 반쪽과 고구마 한 개로 식이 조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세 달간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뱃살만 빠지고 복근은 희미한 그림자도 안 보이네요. 혹시 저의 운동법과 식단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이십 대가 지나가기 전에 꼭 십일자 복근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 사연을 읽어보니까 식단에도 왠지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과랑 고구마로 식단 조절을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또 이제 근육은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이루어져야 근육량이 좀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사과랑 고구마도 물론 좋지만 닭가슴살이나 계란 같은 음식들도 섭취를 하시면서 단백질도 좀 높여주셔야 근육 만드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무작정 윗몸 일으키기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 자세를 좀 더 바르게 하면서 복근 운동하는 것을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제가 십일자 복근을 만들 수 있는 단계별 복근 운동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보세요. Move it now! 자, 이제 운동을 바로 시작해 보실 건데, 자, 매트 위에 누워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냥 윗몸 일으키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 다리를 움직이면서 하는 복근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다리는 구십 도로 들어 올려주세요. 처음에는 상체를 들지 않고 다리 연습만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다리부터 앞으로 쭉 뻗어서 옆에서 봤을 때 칠자 모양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너무 접거나 너무 떨어지지 않게 칠자를 딱 만들어 주시고 다시 마실 때 바꾸고 내쉬면서 반대쪽을 쭉 뻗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우리 가, 구십 도를 만들었다가 뻗고 만들었다가 뻗는 게 아니라 계속 교차를 할 거예요. 마시고 후, 마시면서 교차, 내쉴 때 뻗기, 마시면서 교차, 내쉴 때 뻗기. 약간 우리 활을 잡아 당긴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무릎을 쫙 당겨 오실 거예요. 허리가 뜨지 않게 후. 다리는 요렇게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자, 이제 상체까지 한번 같이 가르쳐 드릴게요. 한 손씩 무릎 위에 올려놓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머리와 가슴을 쭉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날개뼈까지 딱 떨어져 있어야 돼요. 복부는 더 납작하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뻗을 때 두 손은 왼쪽 무릎으로, 반대쪽 둘, 내쉴 때 더 복부를 납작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상체 조금 더 올라오세요. 일곱, 여덟, 좀만 더 올라오세요. 아홉, 내쉴 때 올라오기. 열, 후, 그대로 천천히 무릎 잡고 잠깐 쉬었다가. 사실 지금 바로 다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벌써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laughs> 자, 다시 무릎 양쪽을 잡아주시고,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상체 들어 올려주세요. 자, 여기서 아마 그냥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하시면 백 개 하셔도 절대 복근 안 생겨요. 호흡이랑 같이 후 내쉬는 숨에 더 복부를 눌러주셔야 돼요. 바닥으로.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다시 마시고 내쉴 때 오른다리 뻗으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만 더 올라오세요. 일곱, 더 배 납작하게, 여덟, 포기하면 안 돼요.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무릎을 잡고 누워주세요. 자, 드디어 첫 번째가 끝났어요. 첫 번째 단계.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똑같이, 다리는 똑같이 하실 건데 이제 상체를 비틀면서 할 거예요. 훨씬 더 십일자 복근을 갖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자, 다시 오른다리 왼다리 하나씩 올려주시고 이번에는 머리 뒤에 깍지. 팔꿈치로 너무 얼굴을 잡아 당기지 마시고요. 살짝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오세요. 이때도 머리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가슴까지 올라와야 돼요. 여기서 오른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시선은 오른쪽 겨드랑이 쪽. 반대쪽으로도 가볼게요. 둘, 마시고 셋, 팔꿈치로 무릎을 찍는 게 아니라 더 반대쪽 팔뚝을 바닥으로 보내주세요. And 넷, 더 틀어서 다섯, 여섯, 더 비틀어주세요. 일곱, 배가 타들어가는 느낌. 여덟, 후, 아홉, 이제 하나 남았어요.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갈게요. 자, 수연 씨가 쉬실 동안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백 개 하셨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막 여기서 휘적휘적 거리시는 게 아니라 최대한 복부를 비틀어서 진행을 해주셔야 복근이 조금 더 선명하게 생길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열 개 갈게요. 하나, 둘, 셋, 팔뚝이 바닥에 닿을랑말랑 가슴을 더 비틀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쵸. 천천히 내려가서 후 쉴게요. 다음 동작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무릎을 접는 게 아니라 쭉 뻗어보세요. 천장으로. 다리를 천장으로 쭉 뻗으시면 이것만으로도 사실 힘드실 거예요. 다리를 뻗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 마시고 내쉴 때 머리를 들어보세요. 다시 깍지 껴서 상체를 들어 올리신 상태에서 오른 다리부터 밑으로 길게 뻗어서 내리세요. 내쉴 때 후, 왼다리. 둘, 셋, 넷. 내려가는 쪽에 복근의 힘을 쫙 느껴보세요. 다섯, 여섯, 더 올라오시고 일곱, 여덟, 두 번 더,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내려가기. 어, 다리를 하나씩 움직일 때마다 그 다리와 같은 방향의 복근이 더 쓰이는 걸 느끼면서 하려고 최대한 노력하셔야 돼요. 자, 이제 한 번 더 가볼까요? 자, 다시 머리 뒤에 깍지 끼시고 다리 하나씩 뻗어서 시작! 하나, 마실 때 길게 둘, 셋, 복부도 납작, 넷, 다섯, 여섯, 배가 불타는 느낌이 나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좀만 더 힘내세요. 좀만 더. 열, 후, 천천히 내려가서 누워주세요. 어, 자, 무릎을 오른쪽으로 툭 쓰러뜨려 보세요. 시선은 반대쪽. 반대쪽도 한 번 더 무릎을 왼쪽으로 툭. 시선은 오른쪽. 천천히 제자리. 이번엔 오른다리만 열 번 왔다 갔다, 왼다리만 열 번 왔다 갔다. 이렇게 총 두 세트를 하실 건데요. 가슴은 틀고 움직이실 거예요. 자, 일단은 머리 뒤에 깍지를 껴보시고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보세요. 자, 일단은 오른쪽으로 가슴을 틀어볼게요. 오른쪽 팔뚝이 바닥에 닿을랑말랑. 이 상태에서 왼다리를 내려요. 하나, 후, 계속 왼다리. 둘, 셋, 왼쪽 복근이 쓰이는 거 느껴주셔야 돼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좀만 더 힘내서 두 개 남았어요. 아홉, 열, 후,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와서 잠깐 누웠다가 이제 반대쪽을 바로 가야 돼요. 다시 머리 뒤에 깍지! 자, 포기하시면 안 되고 아직 백 개도 안 한 거 아시죠? <laughs> 자, 머리 들고 왼쪽으로 틀어서 준비. 이번엔 오른다리를 움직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이 바닥에 기대지 않게, 여섯, 기대면 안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누워볼게요. 쉴 때는 십 초 이상 쉬면 몸이 너무 늘어져요. 최대한 삼십 초 이상은 쉬지 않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머리 들고 다리 쭉 뻗어서. 자, 오른쪽으로 가슴 틀고 갈게요. 왼다리 움직여요. 하나, 후, 둘, 셋, 넷. 오른쪽 팔뚝이 바닥에 안 기대게. 다섯, 여섯, 일곱. 왼쪽 복근이 쓰이는 거 느껴보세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잠깐 내려왔다가, 자, 바로 반대쪽 갈 거예요. 자, <laughs> 다시 다리 뻗으세요. 빨리 빨리. 자, 이제 왼쪽으로 틀어요. 오른다리 움직일게요. 하나, 마지막이에요. 둘, 셋, 넷, 바닥에 기대지 않게. 다섯, 여섯, 좀만 더 올라오세요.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하면 돼요. 아홉, 마지막 열. 그쵸, 너무 잘했어요. 어, 너무 힘들었죠? 자, 이제 우리 이 복부 조금 늘려주러 갈게요. 잠깐 늘리러. 자, 그대로 엎드려 주세요. 아, 우리 뒤꿈치 살짝 마주보게 해주시고 손은 어깨보다 약간 앞쪽에 있어도 괜찮아요. 자, 어깨 밑에 두셔도 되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리 머리부터 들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겨드랑이 꽉 조여서 우리 겨드랑이 뒤에 수표를 한 장씩 딱 껴놨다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벌어지지 않게 꽉 조이시고 그대로 가슴 쭉 끌어올려보세요. 복부 앞쪽이 쫙 늘어나죠? 다시 천천히 복부 바닥, 가슴 바닥, 이마 바닥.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마시고 내쉴 때 머리와 가슴 들어서 쭉 끌어올려주세요. 복부가 쫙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후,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발가락 한번 세워서 꺾어보실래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플랭크에서 준비하시고 마시는 숨에 갖고 오는 거예요. 자, 시작! 마시고 틀고 제자리 갖다 놓고, 마시고 후, 제자리 갖다 놓고, 셋, 제자리 갖다 놓고 넷. 자, 이때 복근 쓰이는 거 계속 다섯. 느끼면서 여섯. 가지고 왔다가 일곱. 가지고 호흡 같이 해주셔야 복근이 더 수축을 잘할 수 있어요. And 아홉. 제자리 마지막 열. 후. 제자리 그대로 무릎 내려놓고 아기 자세로 쉴게요. 후. 바로 한 번 더 플랭크로 갈게요. 한 세트 더 가야죠. 자, 다시 다리를 뒤로 쭉쭉 뻗어서 플랭크. 자, 내쉬는 숨에 복부를 더 수축해 주셔야 돼요. 자, 오른 다리부터 갈게요. 시작. 하나, 후, 제자리, 둘, 제자리. 그쵸? 잘하고 있어요. 셋, 그쵸? 한 번 더. 넷, 다시 돌아왔다가 다섯. 잘하고 있어요. 복부가 타 들어가나요? 여섯, 제자리, 일곱, 빨래를 쥐어 짜듯이 여덟, 좀만 더 힘내서 아홉, 마지막 열, 후. 그대로 천천히 무릎 내려놓고 다시 한번 쉬었다가 바로 올라올게요. <laughs> 잘하셨어요. 오늘 복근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자, 고생하셨어요. 그냥 윗몸 일으키기 그냥 단순하게 백 개 하는 것보다도 횟수는 적어도 조금 더 제대로 된 자세로 하시면 훨씬 더 자극을 많이 느끼실 수 있고 쉐입도 더 예쁘게 잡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횟수에 집착하지 마시고 지금 저와 같이 하셨던 것처럼 조금 더 자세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좀 더 십일자 복근이 어떻게 해야 좀 더 많이 쓰이는 느낌이 나는지 내 근육을 느껴보면서 하려고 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딩고 헬스로 또 다양한 운동 고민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다양한 운동 방법들 소개해드릴게요. 안녕.
Dingo.